제가 말하는 거 이하는 쓰레기고 내가 말하는 거 이상은 좋. 네, 이번에 제가 2023년도에 학교 들어오는 신입생분들을 위해서 노트북 구매 가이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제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저는 08학번입니다. 2008년도에 학교를 들어갔고요. 1년을 휴학하고 16년도에 졸업을 하고 지금은 IT 기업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또 건축과 관련된 VR 컨텐츠 개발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 회사 웹사이트 링크는 유튜브 정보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은데요. 우선은 왜 필요한지, 그리고 노트북 일반 데스크탑이랑 비교했을 때 장점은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본 다음에 램이라든지 CPU라든지 그런 핵심 구성 요소들을 한번 알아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하는 3개 노트북이 있는데 이번에는 광고나 이런 건 아니고요. 제가 정말 많은 노트북들을 사용하면서 건축학과 학생일 때 이 노트북을 썼더니 되게 괜찮았다라는 것만 좀 꼽아봤습니다. 지금 사무실에 제 눈앞에 보이는 노트북만 4개가 있을 정도로 전 PC하고 노트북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제 추천을 좀 믿을만 하다라는 거예요. 우선 노트북이 왜 필요한가? 제가 구글에다 검색을 해봤습니다. 아키텍처라고 검색하니까 되게 많은 이미지들이 보이는데 이런 건물, 이런 건물, 아니면 이렇게 생긴 거. 참고로 이 건물은 구조체가 아주 아주 복잡한 건물 중에 하나입니다. 또 대형박물관의 이런 천장 프레임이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다 사람 손으로 직접 디자인하고 만들기에는 좀 어려운 형태입니다. 특히나 형태가 유기적일 경우에는 computer aided design, 캐드의 도움 없이 사람 손만으로 디자인해서 건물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진짜 상상하기도 어렵습니다. 아키텍처 디지털 디자인이라고 치니까 아까랑 크게 다르지 않은 이미지들이 나오는데 사실 오토캐드, 캐드의 대표 주자죠. 나온 지 벌써 30년이 훨씬 지났는데 그동안 건축 디자인에 있어서 오토캐드를 포함해서 캐드를 쓰지 않은 건물 디자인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퓨처 아키텍처라고 검색하면은 두 가지 특징의 이미지가 보이는데 우선은 녹색이 많이 보인다는 것, 그리고 유기적인 형상이 보인다는 겁니다. 참고로 챗GPT하고 퓨처 아키텍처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Sustainable Design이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녹색이 많이 보이는 이유는 지속 가능성이죠. 보통 녹색으로 이제 많이 대변되다 보니까. 두 번째로 형태적으로서 이렇게 유기적인 형태가 미래 건축의 특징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이런 거를 하려면 당연히 캐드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캐드를 적극 활용하는 디자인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캐드는 오토캐드가 아니라 Computer Aided Design Tool을 말합니다. 노트북이 필요한 이유 이제 두 번째인데, 우리가 건축 디자인을 하다 보면요, 그냥 내가 생각한 거를 내가 짜잔하고 만들고 끝이 아니고요. 처음에 이제 건축주하고 건축가하고 만나서 얘기를 하고 요구사항도 듣고 필요 조건도 듣고 그에 적합한 건물을 짜잔하고 만들어내는 그런 거였다면은 건축 프로세스 자체가 되게 간단했겠죠. 이 사이사이 중간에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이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이 높이라든지 여러 가지 법규 사항들을 지켜서 매스를 만들어야 될 거고요. 건물이 콘크리트 덩어리입니까? 그게 아니죠. 기계 장비도 들어갈 것이고 통신, 소방, 그 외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갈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방안만 둘러보더라도 전기 콘센트가 있을 거고요. 또 그것들이 저기 분전반까지 연결된 배관이 어딘가에 숨어 있을 겁니다. 벽 뒤에 숨어 있을 것이고 굉장히 형태적으로도 복잡하고, 그리고 이 복잡한 어떤 종합 건축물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프로세스가 필요한데 건축물 만들기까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과 굉장히 많은 협의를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설계사무소 들어간 이후에는 내가 모델링하고 렌더링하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그거 말고도 해야 되는 프로세스가 굉장히 길고 복잡하다라는 거죠. 건축가랑 건축주랑 계약할 때부터 건축물 준공 날 때까지 설계 작업 자체가 굉장히 프로세스가 길고 한 번 사이클 돌 때 몇 년씩 작업을 하다 보니 생산성 높은 게 아주 큰 무기가 된다는 거죠. 그때 당연히 노트북 또는 데스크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노트북이 필요한 세 번째 이유는 물론 건축 설계를 우리가 전공을 하지만 그 외에 타전공 수업도 굉장히 많이 듣겠죠. 고등학교 때 많이 해보지 못했던 팀플도 많이 해보고, 그럴 때 타전공 수업할 때도 데스크탑만 있고 노트북이 없을 경우에 친구들이랑 같이 만나서 카페에서 같이 얘기하고 회의하고 작업을 같이 해야 되는데 그런 거 할 때 노트북이 필요하다는 건 당연한 겁니다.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이제 세 가지의 근거를 제가 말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근데 우리가 건축 전공을 하는 데 있어서 PC를 이용해서 어떤 작업을 많이 하느냐? 바로 캐드 작업을 가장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 캐드는 어떤 종류들이 있냐? 모델링, 렌더링, 알고리즘, 도면 및 드로잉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3D 형상을 만드는 모델링이 있을 것이고, 그게 만들어진 형상이 지금 배경에 보이는 이미지와 같이 매핑을 넣고 태양을 넣고 환경을 만들어 가지고 이미지 만드는 과정을 렌더링이라고 하고요. 또 하나하나 노가다 작업이 아니라 나름의 스크립트를 통해서 높은 생산성으로 빠른 결과물을 만들어낸 걸 알고리즘이라고 하는데요. 코딩의 기초입니다. 알고리즘 또는 2D 드로잉, 2D 도면, 아니면 손 스케치를 포함해서 그런 것까지 다 건축 설계하는 데 필요한 작업들입니다. 건축 전문 온라인 교육 플랫폼 페이서의 이미지를 몇 개 갖고 와봤는데요. 어떤 모델링 툴들을 쓰면 이런 이미지가 나오는지 가볍게 설명드리고, 참고로 여기 있는 것들은 다 페이서에서 판매 중인 강의들이니까 여기서 이걸 좀 더 공부하고 싶다 하시면 페이서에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스케치업 유튜버 안세님의 스케치업 모델링 그리고 Enscape라고 하는 렌더링 툴 두 개를 이용해서 만들어낸 결과물이고요. 여기는 다양한 스케치업 루비들, 플러그인이라고 하는데 스케치업 루비들을 활용해서 생산성을 높이는 그런 교육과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이번에 새롭게 2023년도 3월 달에 들어온 강의인데 건축 CG 현업자에게 배우는 블렌더 3D 여기서 이제 블렌더라는 툴은요, 3D 모델링 툴 중에서도 얘는 무료라는 거. 블렌더는 무료 툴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다운받아서 이 튜토리얼 바로 보시면은 3D 모델링을 렌더링까지 아주 쉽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퀄리티가 아주 뛰어나죠. 또는 Grasshopper 알고리즘 툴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모델링하고 손으로 작업하다 보면 정말 많은 시간이 드는데, Grasshopper라는 건축 알고리즘 툴을 이용해서 만드는 무려 30가지 알고리즘 세트를 이 강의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데요. Grasshopper decoding 건축 알고리즘이었습니다. 이제 신입생들한테 가장 베스트 강의가 이거하고 이제 뒤에 이 강의랑 이 강의, 그러니까 세 개가 이제 신입생들한테 가장 베스트 강의인데, AutoCAD는 건축학과에 들어왔으면 맨 처음에 배워야 되는 툴입니다. 2D 드로잉 중에서도 도면을 그리는 툴인데, 단지 AutoCAD 같은 경우는 건축학 학생들이 처음 접하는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이때 개념을 정확히 잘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건축 입문자를 위한 AutoCAD 코스, 이것도 이제 2023년도에 추가된 강의인데, 이 강의를 들어서 캐드 기초를 잡으시면은 그 이후에 따라오는 모델링, 렌더링 강의들 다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이제 건축 어도비 포토샵 일러스트 인디자인 마스터 코스, 전 제목에 일부러 이렇게 좀 달았는데 어도비라는 그래픽 툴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죠. 무려 세 가지 소프트웨어를 함께 다루어서 패널 소스 자료도 만들고요, 이렇게 출판 자료도 만들고 멋진 이미지까지 만들어내는 작업을 일체로 다루고 있는 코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근데 페이서 강의들이 너무 많아서 다 소개시켜드리긴 어렵고 여기까지만 할 건데, 이동민님의 건축공간 드로잉 강의, 이제 오프라인 강의로도 있고 온라인 강의로도 있는데 이분 웹사이트가 재밌어서 제가 링크를 하나 달아놓겠습니다. 그래서 소실점의 개념부터 어떤 종이 어떤 펜으로 드로잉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것부터 차근차근 다 알려주는 강의고요. 참고로 이분 오프라인 강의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나중에 그 웹사이트 들어가셔서 오프라인 시간에 맞춰서 지원하시면은 오프라인 강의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소프트웨어들을 페이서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참고로 유튜브도 있어요. 근데 이 페이서에서는 계속 거의 막 분기별로 새로운 강의들이 계속 추가되고 있는데, 여기 있는 것들 잘 다뤄보시면은 여러분 생산성 높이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2023년도 신입생들을 위해서 선착순 1000명에게 이 강의를 무료로 제공하는데 아마 한 개 강의를 선택해서 그 강의만 들을 수 있을 거예요. 3월 6일부터 3월 24일까지가 기간이니까 2023년도 신입생이라면 이렇게 지원해 보시면은 무료로 강의 하나를 쭉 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 기간은 원래 정규 강의 기간 그대로, 그리고 코칭 게시판에 질문 답변도 할 수 있게끔 모든 권한이 주어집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지금 선착순 1000명이 됐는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제가 물어보진 않았는데 아무튼 1000명이 차면은 페이서 이벤트 링크가 막히던지 하겠죠. 신입생이 주변에 있다면 한번 이 소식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노트북의 장점인데요. 휴대성이라는 거. 노트북은 당연히 데스크톱처럼 어디에 박아두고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들고 다닐 수 있다라는 게 큰 장점입니다. 노트북의 두 번째 장점은 중고로도 샀다가 팔았다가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노트북을 PC랑 비교를 해보자면은 노트북은 이렇게 단순해서 그려보자면 이 노트북은요, 그냥 어떤 브랜드의 몇 년도 상품이다, 이렇게 다 조립되어서 나오는 겁니다. 이것에 반해서 PC, 데스크톱 PC 같은 경우는 이렇게 케이스를 사고 그 안에 그래픽카드라든지 CPU라든지 뭐라든지 CD-ROM 요즘에 안 넣죠. 뭐 이것저것 추가해서 하나의 조립된 custom PC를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맞춤형으로 만들다 보면 이거 따로따로 떼서 파는 건 가능하겠지만은 이 전체를 하나로 얼마다라고 팔기에는 당연히 좋은 가격을 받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노트북은 중고로 사고 팔기가 유용하고 아주 원활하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이제 핵심 구성 요소 4가지를 가볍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이게 제가 말하는 게 정답은 아니에요. 많은 상품들이, 많은 브랜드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거 이하는 쓰레기고 내가 말하는 거 이상은 좋다, 이게 아니고 정확한 기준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냥 대략 이 정도 되면 괜찮은 건가 보다 라는 개념을 갖고 쇼핑몰로 가서 적당한 성능으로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1, 2, 3, 4번 순서대로 고려할 필요도 없어요. 보통 이제 CPU가 노트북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이긴 합니다. 뭐 브랜드를 제외한다면. CPU는 노트북의 기본 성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하나의 요소고요. CPU가 정말 좋다면 좋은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고, CPU가 정말 안 좋다면 안 좋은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CPU를 어떤 노트북입니다. 근데 CPU를 정말 최고 성능으로 만들어 놓고 다른 것들을 다 저퀄리티로 깔아놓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것에 맞춰서 다 따라서 구성이 되기 때문에 CPU가 어떤 건지만 봐도 아니 좋은 노트북이다, 안 좋은 노트북이다. 그렇다 보니 당연히 CPU의 등급에 따라서 노트북 가격이 결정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인텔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i5나 i7을 추천드리고요. i5를 사도 오케이, 근데 i7이면 아주 좋다라는 겁니다. 참고로 i9도 있긴 한데 그거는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리고 i9을 알아볼 정도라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영상을 만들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GPU, 예전에는 그래픽카드가 없는 노트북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노트북들의 그래픽카드가 많이 달려서 나오더라고요. 사실 그래픽카드 없이 뭐 인텔 아이리스 뭐 이런 식으로 MX 몇 이런 식으로 내장 그래픽이라고 하는데, CPU의 기본에 볼록하고 달려있는 이런 그래픽, 이거 내장 그래픽이라고 하는데 이것만 있는 노트북도 있습니다. 특히 LG 그램이라든지 아니면 좀 가격대가 100만원 초반이나 그 이하로 가면은 내장 그래픽으로 된 노트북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래픽카드를 넣게 되면은 그만큼 성능은 좋아지지만 배터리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만큼 그래픽카드한테 에너지가 많이 가니까 또 노트북도 무거워지고, 경량화를 목적으로 또는 노트북 가격을 줄이는 목적으로 그래픽카드를 내장 그래픽으로 대체하는 노트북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있으면 감지덕지, 없어도 크게 상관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내가 만약에 이 노트북으로 렌더를 정말 빡세게 돌릴 거야 라고 한다면 그래픽카드가 좋은 것이어야겠죠. 내가 멀티태스킹을 많이 하는 사람이라면 램을 높은 걸로 꽂아 두셔야 됩니다. 예전에는 그 노트북 램 이제 4기가 이상만 돼도 좋다고 했는데 요즘에는 16기가 이상 정도 되는 걸 추천드리고요. 램은 이제 메모리라고 하는 게 이제 램인데요.
내가 이걸로 뭐 프리미어 영상 편집을 해가지고 인코딩을 한다거나 아니면 멜론도 틀어놓고 크롬 창을 뭐 수십 개 띄워놓고 하는 분이라면 램이 아주 높아야 됩니다. 노트북 치고 16기가 정도면 아주 우수하다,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램 같은 경우는 노트북에 따라서 추가를 하거나 변경하거나 할 수가 있어요. 램 추가 가능한 슬롯이 제공된다거나 또는 램을 바꿀 수 있다거나 뭐 이런 텍스트가 써 있으면은 그런가 보다 하고 뭐 좋은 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뭐 8기가짜리 램 노트북 쓰다가 램에 갈증을 느껴서 추가하기보다는 노트북을 새로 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램이 추가될 수 있다 뭐 이 정도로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또 저장 용량 같은 경우에 옛날엔 HDD라고 해서 하드 디스크가 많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없죠. 뭐 메모리 디스크로 이제 저장을 하는데 당연히 SSD를 구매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용량은 사실 클수록 좋아요. 근데 이거 가격에 노트북 가격에 큰 영향이 있기 때문에 1TB나 2TB 가면은 256GB보다 가격이 100만원 뭐 아니면 80만원 정도 차이가 날 겁니다. 노트북 용량이 256기가면 모자라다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별도로 뭐 클라우드 서버 같은 데에다가 자료를 올려놓는 게 아니라면은 저는 512 이상을 사기는 합니다. 아, 맥북 같은 경우는 128기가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높을수록 좋으나 가격에 좀 영향이 역시 있다라는 거. 여기서 말하는 16GB랑 여기서 말하는 256GB랑요 용량이라는 게 아닙니다. 이건 뭐냐면요, 그 램이 몇 기가라는 거는 뭐냐, 가끔 우리가 작업을 하다가 컴퓨터가 버벅인다거나 로딩이 갑자기 너무 느려. 인터넷의 그 네트워킹 환경 말고 컴퓨터 자체적으로 로딩이 느리고 문제가 생기고 뻑 나고 이러면은 램이 딸리는 겁니다. 이거는 눈에 보이는 거죠. 저장 용량입니다. 기타 구성 요소인데 이거는 앞선 핵심 구성 요소 외에 또 부가적으로 고려해야 될 것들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 작업 화면 사이즈죠. 물론 당연히 이 또한 넓으면 넓을수록 좋은데 이거는 배터리 용량과 큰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디스플레이를 불을 세게 켜놓고 대화면의 노트북을 사용하는 거라면 배터리 용량이 크다고 하더라도 작업할 때 빨리 배터리가 소진된다는 뜻이죠. 저는 그래서 15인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17인치처럼 이렇게 커버리는 거 아예 안 씁니다. 저는 그렇다는 거예요. 노트북으로 정말 이것저것 다 바라지 않고 제가 원하는 거는 배터리 효율이 좋아가지고 노트북 하나만 갖고 한 5시간 콘센트가 없어도 작업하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작은 걸 좋아하고, 또한 디스플레이가 작다 보니까 가방에도 쏙 들어가고 해서 저는 그렇게 큰 노트북을 선호하진 않습니다. 근데 나는 작업하면서 진짜 화면이 정말 커야 돼 라고 하면은 뭐 그에 맞는 걸 사셔야겠죠. 노트북 화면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다만 내가 익숙해지면요 정말 작은 것도 다 잘 씁니다. 가끔 뭐 철물점 같은 데 가면은 진짜 한 10인치도 안 되는 조그만한 TV로 계속 TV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익숙해지면 뭐 컨텐츠가 중요한 거지 화면 사이즈가 크게 중요하진 않더라라는 거죠. 특히 또 맥북 같은 경우는요, 아이패드를 제가 함께 갖고 다니는데 맥북이랑 두 개가 화면 그 확장으로 연결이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큰 모니터 하나 쓰는 것보다 듀얼로 조그만 모니터 두 개 쓰는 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는 이거 몇 킬로와트다, 숫자가 뭐 50 몇이다, 70 몇이다 나오긴 하는데, 요 배터리 용량이 크다고 하더라도 배터리가 몇 시간 가는지는 직접 사용해보지 않고선 모릅니다. 뭐 여러 가지 굉장히 요소들 때문에 배터리 용량 이꼬르 얘가 사용할 수 있는 작업 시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는 직접 사용해 봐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는 디스플레이와 큰 연관이 있지만 디스플레이가 크면 클수록 배터리 용량이 같다면 당연히 빨리 소진된다는 건데, 이거는 유튜버를 보면 가장 정확합니다. 내가 사고자 하는 노트북 이름을 검색한 다음에 한 칸 띄고 배터리 또는 뭐 사용시간 이런 단어로 검색을 하면은 유튜버들이 제가 배터리를 왕창 채워봤는데 제가 작업해보니까 몇 시간 뒤에 배터리가 다 소진되더라고요. 그런 아주 리얼한 이야기를 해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유튜버를 믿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충전 단자도 이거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건데 저는 이걸 약간 고집하는 편입니다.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게 있고 아니면 그 벽돌같이 두꺼운 충전기를 함께 들고 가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엄청나게 거추장스러워요. 정말 너무 싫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방 넣더라도 정말 절대로 예쁘게 들어가지 않고 무게도 무겁고, 그리고 무엇보다 뭐 카페 같은 데 가서 이런 꽂으면은 너무 저기 눈치가 보인다 그럴까? 그래서 저는 노트북을 구매할 때 요즘 나오는 것들은 C타입으로 다 충전이 가능합니다. C타입으로 충전이 되는지 그 여부를 꼭 확인해서 저는 그래서 충전기를 한 개만 들고 다닙니다. 케이블을 2m짜리를 들고 다니는데, 그래서 꽂아서 노트북 충전하다가 핸드폰 충전하다가 아이패드 충전하다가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 돌려 쓸 수 있게 C타입이 충전 단자면 너무너무 편하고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아, 노트북 충전기 안 가져왔어 이런 얘기 할 것도 없는 거죠. 그 외에 입출력 단자 같은 건데, 제가 지금 맥북 에어를 쓰고 있는데 마이크 연결하는 단자 하나랑 C타입 연결 단자가 두 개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뭐 HDMI라든지 그런 것들을 USB를 연결하기 위해선 별도의 어댑터가 필요한데 이게 은근히 복잡합니다. 젠더를 꼭 갖고 다녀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제 어딘가에 회의를 나가서 디스플레이 연결할 경우에 무선으로 연결하는 경우도 있지만 HDMI 케이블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요. 또는 가끔 USB 스틱의 자료를 봐야 될 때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젠더를 갖고 다녀야 된다, 맥북은. 그렇지 않고 입출력 단자에 HDMI나 USB가 있으면 아주 좋다라는 거죠. 그 위에 또 고려사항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거를 한번 다 보거든요. 우선 중고 가격을 봅니다. 내가 이 브랜드가 얼마나 인지도가 있는지, 그 중에서 라인업이 얼마나 인지도가 있는지를 보고 당근마켓에 검색을 하고 신제품 가격 검색해서 비교를 한번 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LG에서 나온 그램 같은 경우는 중고가 방어가 잘 되는 편이고요. 또 레노버에서 나온 띵크패드, 맥북에서 나온 맥북 에어, 이런 식으로 인지도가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새 제품과 당근마켓을 검색해봐서 가격을 좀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겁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당근마켓 검색할 때 그 제품의 정확한 이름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뭐 맥북 에어라고 하더라도 램이 8기가냐 16기가냐 32기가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그 상세들을 똑같이 검색해서 그 신제품과 지금 당근에서 팔고 있는 가격에 비교를 좀 해보라는 거죠.
그리고 가끔 단종된 노트북일 경우에 가격이 이상하게 치솟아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주의하시고 잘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겁니다. 무게랑 키감이랑 같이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무게는 1.5kg면 제가 느끼기에 무겁다 라고 느끼는 거고요. 2kg가 넘어가면 너무 무겁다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뭐 학교에 뭔가 설계실에다 둘 거면 이거 쓰시면 되고, 주변에 왔다 갔다 등교 하교를 해야 될 때는 이거 이하의 노트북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같은 가격이라면 무게가 무거울수록 성능이 좋습니다. 성능이 좋을 확률이 있다라는 거죠. 그 매장에 가서 꼭 한 번씩 들어본 다음에 이렇게 직접 체험을 해본 다음에 안 무거워 이렇게 이제 오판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한 3kg짜리 아령도요, 잠깐 들면은 무겁지 않아요. 뭐 잠깐 드는 거야. 어렵지 않단 말이지. 막 이렇게 막 들어봐, 이렇게 들어보고 나서 무겁네 아니네 막 이러고 있는데 안 돼요. 이거는요, 그 노트북을 들고 어깨 메고 또는 등에 들쳐 메고 하루 종일 체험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절대 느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저를 믿고 뭐 1.5kg는 무겁다라는 그 정도의 마음가짐을 갖고 구매를 하라는 겁니다. 매장에서 한 번 드는 거 말고 하루 종일 들어보셔야 된다. 그리고 키감 같은 경우에는요, 직접 매장 가서 타이핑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타이핑할 때 소리라든지 반발력, 똑 눌렀을 때 내 손가락을 밀어내는 힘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애국가 1절 한번 꼭 써봐요. 뭐 한글 파일이든 워드 파일 하나 열어가지고 그러면서 엔터키 치는데 느낌은 어떠한지, 그리고 뭐 쉼표 칠 때는 느낌이 어떠하고 느낌표 칠 때는 느낌이 어떠고를 한번 꼭 체험을 해보셔야 됩니다. 노트북 크기는 뭐 driven parameter라고 좀 어려운 말을 써놨는데 앞에 있는 것들이 우리의 결정을 하게 해주는 드라이빙 파라미터라고 하면은 위에 있는 고려사항들로 우리가 고려를 해보니 아, 이 노트북이다 라고 결정되는 요소입니다. 결정 요소라고 해요. Driven parameter라고 제가 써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추천 노트북인데요. 총 세 가지를 추천해 드릴 겁니다. 정확한 그 상세 명칭들은 알려드리지 않을 거예요. 맥북 에어도 종류가 여러 개 있고 하니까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저 가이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되는데, 참고로 저는 맥북 에어를 신제품으로 쿠팡에서 104만원에 샀습니다. 맥북 에어는 가벼운 맛에 그리고 저렴한 맛에 쓰는 거기 때문에 제일 싼 걸로 사긴 했는데 지금 다시 찾아보니까 가격이 오른 건지 없어진 건지 120만원 붙어 있더라고요. 맥북 에어 같은 경우에 무게가 가볍고요. 배터리 진짜 오래 갑니다. 한 번 충전하면 5시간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스타벅스 같은 데도 뭐 눈치 안 보고 들어갈 수 있고, 무엇보다 중고가 방어가 된다는 것도 뭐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맥 OS라는 게 장점인지 단점인지 헷갈리시겠지만 내가 멀티태스킹을 좋아하고 화면을 후딱후딱 바꾸고 이런 걸 좋아하는 분이라면 저는 맥 OS 정말 추천합니다. 다만 라이노세로스라든지 레빗이라든지 소프트웨어를 쓸 때 윈도우즈가 아니라서 불편한 점이 있을 수는 있으나 그럴 때는 데스크탑을 별도로 구비를 해서 여기서 원격으로 구동하셔도 되니까 아무튼 맥 OS를 쓴다는 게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가심비 정말 최고고요. 가성비는 좀 애매하다. 성능이 그만큼 좋지는 않습니다. 또 M1, M2 이런 CPU들이 VR 콘텐츠 만들 때는 좀 쥐약입니다. 유니티라든지 언리얼 엔진 쓰시는 분들은 많이 공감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제가 추천드릴 노트북은 LG 그램이고요. 이건 워낙에 이제 오래된 라인업이죠. 전 참고로 LG 그램 처음 나왔을 때 한번 샀었는데 그 뒤로 2년에 한 번씩 얘는 꼭 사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무게 가볍죠. 배터리도 오래 가죠. 디자인이 예쁘다기보다는 좀 안 질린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색상도 흰색이 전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게 약간 플라스틱 느낌이 아니고요. 금속 느낌이기 때문에 아주 컨셉이 괜찮습니다. 제가 한번 2년에 한 번씩 바꾼 이유는 뭐냐면요. 키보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가운데가 약간 아래로 움푹 파진 것 같은 느낌? 움푹 파이는 느낌이 있어요. 한 2년 정도 쓰니까 그렇더라고요. 중고가 방어가 잘 되고 새거 가격도 나쁘지 않아서 저는 새 걸로 샀다가 중고로 파는 그런 프로세스로 LG 그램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레노버 싱크패드인데 여기 좋은 점은 여기 빨콩으로 잡고 이렇게 움직이고 이게 마우스 커서 움직이면서 서핑하는 것도 꽤나 재밌고요. 이거 패드를 보시면요, 이거 좌클릭과 우클릭이 따로 구분되어 있는 노트북이 있어요. 이 싱크패드가. 그런데 이게 좀 은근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마우스를 잘 쓰지 않는 사람인데 맥북만큼이나 레노버 싱크패드도 패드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이거를 느꼈습니다. 디자인 자체도 그닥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약간 2군, 할리스라든지 투썸 같은 데도 갈 수 있는 디자인이고요. 센스 있는 공대생 느낌이죠. 그리고 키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키보드의 각각의 개별적인 형태 또한 기와장 엎어놓은 것 마냥 이렇게 누워있기도 하고요. 반발력도 너무 깔끔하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트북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가격 자체가 사실은 좀 가성비는 괜찮은데 가심비가 떨어지기 때문에 중고로 샀다가 중고로 파시는 게 현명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노트북 구매 가이드 안내를 좀 마치도록 하고요. 혹시나 좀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제가 유튜브에다가 그 정보란에 건축학도 고민상담소 링크 남겨놓을 테니 그쪽에 들어오셔서 궁금한 사항 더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요. 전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